자, 인형 뽑기 잘 안 하는데 우리 마나님이 요렇게 요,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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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뽑아, 뽑아달라고 의뢰를 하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인형 뽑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거를 뒤집어야 되나요? 이거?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그냥 뒤집은 건 안 됐고 와리 쳐야 될 것 같은데. 어, 안 되고 와리 쳐서 당길게요. 누르기. 됐고요. 여기 하나 박아야 되잖아. 이거 구멍에다가 딱 끼우면 딱 좋은데. 이거 구멍에다. 아, 무겁네. 이제 못 끼우겠죠? 구멍에다가 딱 집게를 안 될 것 같네. 그럼 요 앞에 키티 인형 요거도 뽑으라 그러셨으니까, 자, 마나님 원하는 거 해드릴게요. 어! 아, 가방이었어? <laughs> 깊이, 깊이 치면 나오겠네. 두 발도 되겠다. 아이, <laughs> 나빴어. 자, 됐죠? 아! 아, 투터치가 왜 안 되는 거야? 꽉! 어? 두 판 나오세요? <laughs> 잠깐만. 자, 아래 잡아서 투터치. 어, 됐다. 마무리.